예, 지금 여기는 프랑스 노르망디 쪽, 예, 옹플뢰르에 와 있습니다. 예, 굉장히 오래된, 예, 수백 년 된, 예, 항구라고 하네요. 예, 이 도시와 역사를 거의 같이 했다고 하는데요. 예, 주로 사람들이 오면은 여기서 사진을 많이 찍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 아름다운 옹플뢰르, 에릭 사티의 고향이기도 하죠. 짐노페디로 유명한 에릭 사티. 예. 너무 낡은 세상에 너무 빨리 온 사람이라는, 예, 자기 자신을 그렇게 표현했다는 에릭 사티. 예. 그 에릭 사티의 고향이기도 하고, 예, 도시가 참 아름답습니다. 예. 예. 둘러보죠. 예. <clears throat> 갈팡질팡 하는데요. 좀 빠르게 구도심 쪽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실례지만요, 구도심이 저쪽인가요?
예, 교회 끼고요.
교회 끼고
교회 끼고 바로 옆에 있어요. 골목 있어요. 교회.
예, 고맙습니다. 예, 대충 보고 한국 사람 같으면 이렇게 말을 걸어서 물어보면 됩니다. 쉽죠? 예. 교회를 끼고 골목으로 돌면 구도심이 나온다고 하네요. 예. 네, 저기 골목이 보입니다. 예. 저 골목으로 들어가도록 하죠. 예. 이 교회도 상당히 분위기가 있습니다. 예. Musée de la Marine 교회가 아닌가요? 예. 교회였던 자리를 박물관으로 쓰고 있는 건가요? 야, 이건 뭐 아서왕이 말 타고 나올 것 같은데요. 예.
예, 정말 중세시대, 예, 그런 분위기네요. 예. 영화 찍으면 딱 되겠습니다. 예. 안 오면, 예, 정말 안 되실 뻔한 곳이네요. 옹플뢰르의 지금 구도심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 다니고 있습니다. 예. 네. 지금 저 앞에 건설 장비인가요? 좀 꽤네요. 예. 한번 가볼까요, 잠깐?
Piquer la gueule, toi.
예.
Viens là.
어? 어?
J'ai cru que j'ai pas eu le temps de voir, c'est un bon nom, j'espère.
누가 뭐라고 떠드는데 어디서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아,
C'est bien que ça t'arrive dans l'eau.
자기 강아지한테 떠드는 것 같네요. 안녕. 예, 저 건설 장비가 좀 깹니다. 예. 그래도 어쩔 수 없죠. 예. 해필 이 시간에 저기 있습니다. 그냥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보시는 거죠. 아이고야, 시끄러워라. 구도심이라고 하니까 도심인 좀 더 크기가 좀 있을 텐데요. 다 헤집고 다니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이고, 안녕. 안녕. 가방이, 예, 이쁘네요. 애기들 가방 같아요. 와인 가게도 보이고, 예. 여기는, 예, 커피숍입니다. 예. 커피숍이라 이건 술을 마시는 거예요, 주로. 대낮부터, 예. 술인지 물인지. 예. 예, 여기서부터는 뭐 더 가봐도 그다지, 예, 별 볼거 없을 것 같고요. 예. 그럼 다시, 예, 신도심으로 가보도록 하죠. 예.
현재 자유시간이 주어져 있긴 한데 지금 30분 안에 모임 장소 까르푸 쪽으로 이동해야 됩니다. 까르푸 주차장에다가 저희 투어 버스가 주차를 해 있거든요. 그쪽으로 가야죠. 일로 갈까요? 조그만 나무, 아기자기해요. 여긴 주차장이네요. 주차장. 라텔리에 카페도 좀 아기자기하고 멋이 있어요. 여기가 옹플뢰르입니다. 에릭 사티의 고향이고요. 예, 여기도 노랗게 단풍이 들어서 가을 분위기가 물씬 납니다. 이건 누군가를 위한 기념비 같으네요. 예, Souvenir 옹플뢰르. 이런 데서 사는 기념품은 좀 덜, 흔하겠죠. 예. 사면 좋은데, 별로 그렇게, 기념품 사는데 시간을 그렇게 쓰고 싶진 않습니다. 예. 아름다운 그림 같은 풍경, 예. 옹플뢰르입니다. 예. 예, 그림만으로, 예. 사진에서만 보던 풍경을 직접 와서 보는군요. 예. 옹플뢰르. 예. 이게 360도 카메라를, 예, 촬영하면서 하니까 조금 안 좋은 게, 한 손에도 모니터링 하려고 이렇게 핸드폰을 손에 쥐고 다니는데, 이렇게 하면은, 예, 커피 한 잔 들고, 예, 다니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예, 길 가면서, 예, 테이크아웃 커피 한 잔 하기가 어렵다는 거, 예, 그건 좀 아쉽네요. 예.
예, 프랑스 지역 어딜 가나 이렇게 노천 카페로 활성화돼서 참 많은 사람들이, 관광객들이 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예, 휴식을 취하고 있는 부분도 보이고요. 예, 갈매기들이죠. 예. 오리, 청둥오리겠죠? 청둥오리도 보이고요. 오리 먹이를 주는 사람도 보입니다. 예. 참 평화롭고, 아늑한 느낌이 들죠. 예. 갤러리 생카트린. 예. 여기 이 동네에는 갤러리가 참 많아요. 예. 재미있는, 조각이네요. 예. 한 곳 한 곳 다 둘러보고 싶지만, 그럴 여유가 되지 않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어디 카페 한 군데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면 좋겠는데, 이게 자유 일정이 아니라 전체 투어 일정이다 보니까 그런 개별적으로 뭔가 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적 여유가 있지 않습니다. 느슨한 일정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 군데를 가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망중한을 느낄 시간이 부족하다는 거죠. 이곳에 에릭 사티가 자란 에릭 사티의 고향이라고 합니다.
Bouge un petit peu, hein. Et qu'est-ce que je voulais dire? Qu'est-ce qu'il a dit de Racien?
기념품 카드들을 팔고 있죠. 예. 예, 몽생 미셀 엽서도 있습니다.
Qu'est-ce qu'il a dit, Racien?
예. 예, 캘린더죠. 예. 아기자기한, 예, 가게들이 많아요. 갤러리들 특히. 예, 그림들이 훨씬 있네요. 나름, 예, 열심히 그린 그림입니다. 예. 아우, 예. 좋아요, 좋아요. 예. 이 정도 그림이면 뭐, 예, 다 좋아요. 예. 실력이 있어요. 예. 보니까. 예, 여건이 된다면 저는 한 100만원 정도 주고는 살 것 같습니다. 물론 저 그림 가격은 그보다도 몇 배가 될 수도 있죠. 예. 근데, 예, 와인 가게들이죠. 예. 예, 캔들 가게. 예. 캔들들이죠. 아마. 예, 캔들이 아니라 헷갈려요. 예, 수프, 보이죠? 예. 캔들 같아 보이는데, 예. 잘 모르겠어요. 예. 네, 캔디, 예, 캐러멜, 예, 과자 가게입니다. 예. 예, 이 성당은, 예, 아주 이곳에서 유명한 성당이라고 그러죠. 예. 가공일이 전혀 없죠. 가공일이 있을 수가 없는 게 목조로 지어졌기 때문에 목조 성당에 가공일을, 예, 할 수가 없습니다. 예, 보기 드문 목조, 예, 성당인데요. 이게 이렇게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예, 보존됐다는 게 참 놀라워요. 불이 안 났다는 얘기죠. 예.
예, 전장이, 예, 원래 배를 만들던 사람들이, 예, 만든 건물이기 때문에 배를, 예, 뒤집어 놓은 듯한 구조입니다. 옹플뢰르를 얘기하면 꼭 이야기되어지곤 하는 바로 그 성당입니다. 예. 카메라를 들고 있는 상황이라, 예, 성호는 생략하겠습니다. 예. 작고 목조 성당이지만 분위기는 꽤, 예, 좋습니다. 예. 저기 성당에 흔히 가면, 예, 예, 캔들들이, 예, 누구일까요? 저 여성들은? 예. 네, 주화 또 팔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또, 예, 이 성당 모양의 주화가 2유로씩에 팔고 있습니다. 예. 예. 동양을 하는 사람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여긴 어디일까요? 예. 기본적으로, 예, 화장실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큰 화장실인가요? <laughs> 예. 예. 뭔지 몰라서 좀 답답하네요. 예. 골목골목을, 예, 인사동처럼 누벼보고 싶긴 한데, 예, 그럴 만한 여건이 좀 안 돼서 아쉽습니다. 예.
네. 아기자기한 골목길입니다. 네. 일단 20분이 거의 다 돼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 여기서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다음 영상에 이어서 조금 더 이곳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스토랑이고요. 예.